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진리를 아는 것뿐 아니라 진리를 실천하는 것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공자의 제자 가운데 가장 헌신적으로 공자를 도운 인물, 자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자공은 뛰어난 언변과 지혜, 그리고 재물로 스승을 도왔고 그 공덕은 마치 불교에서 부처님을 도운 수달장자와도 닮아 있습니다. 진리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진리를 세상에 펼칠 수 있도록 돕는 이들의 살 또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보시행의 참된 모습일 것입니다. 이야기를 통해 우리 안에 돕는 마음, 공경하는 마음, 그리고 참된 실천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함께 되새겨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럼 공자를 많이 도운 사람 자공이라는 사람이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자공과 수달장자의 만남. 어느 날 자공은 스승공자의 명을 받아 천하를 여행하고 있었다. 그는 각국을 돌아다니며 예와 덕을 전했고 많은 이들이 그를 통해 공자의 이름을 알게 되었다. 그 여정 중 그는 서역 국경 근처의 한 도시에서 아주 독특한 인물을 만났다. 그의 이름은 수달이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를 보시를 즐겨하는 장자라 불렀다. 자공은 그 장자의 집에 머무르게 되었고 어느 날 차 한 잔을 나누며 이렇게 물었다. 장자께서는 부처라 불리는 어떤 성인의 말씀을 따르신다 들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가난한 이들과 함께하며 헐벗고 맨발로 다니셨다지요. 그런데 어찌하여 그분의 가르침을 따르는 이가 이처럼 부유하게 살면서도 무수한 재물을 베푸는 것입니까? 수달장자는 잠시 미소 지으며 말했다. 공자님의 도가 사람의 성품을 밝히는 데 있다면 부처님의 도는 마음을 비우고 중생을 이롭게 하는 데 있습니다. 나는 지혜를 말할 수는 없지만 그 지혜가 세상에 머물도록 돕는 일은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자공을 데리고 절을 세운 곳, 가난한 이들에게 곡식을 나누는 창고, 병든 이를 돌보는 쉼터를 보여주었다.
자공은 돌아오는 길에 이런 말을 남겼다. 나는 진리를 말하는 자를 귀하게 여겨왔다. 그러나 이제 진리를 살게 하는 자가 더 귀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공자의 길을 따르되 부처의 자비를 마음에 새긴다. 그 후 자공은 공자에게 돌아와 자신이 본 것을 이야기했고 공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대는 이제 진정 나를 돕는 자가 되었구나. 도를 전한다는 것은 그것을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되었구나. 권자를 버린 자, 법자를 지킨 자. 부처님 재세 시절 마가다국에는 아지타라는 훌륭한 대신이 있었습니다. 그는 왕의 오른팔로서 나라의 정치를 책임지고 있었고 백성들의 존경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언변도 뛰어났고 부처님의 말씀을 인용하며 정치를 펼쳐 법의 정치를 행하는 자라 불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처님의 법문을 들은 아지타는 문득 마음 깊은 곳에서 파문처럼 일렁이는 말을 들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정치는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다. 그날 이후 그는 모든 벼슬을 내놓고 부처님께 출가를 청했습니다. 당시의 왕은 크게 놀라며 말했습니다. 자네는 나와 백성을 도와 유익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 아닌가? 어째서 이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는가? 아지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주공은 권력을 탐하지 않았고 자공은 공자를 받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은 모두 임금과 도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저는 자신의 마음을 따르고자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것은 권력이 아니라 욕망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려놓고서야 진정한 돕는 삶이 시작됩니다. 그는 출가한 뒤 중생을 위해 시주를 받아 불사를 일으켰고 어려운 이들을 위해 끊임없이 움직였습니다. 공자에게 자공이 있었듯 부처님에게는 무명의 자리에서 실천하는 이들이 수없이 많았던 것입니다. 이 일화는 이후 스님들 사이에서 전해지며 벼슬에서 물러난 이는 법으로 세상을 다스린다는 말로 남았습니다. 자기를 이긴 자가 세상을 이긴다. 자리를 내려놓을 때 참된 자리가 열린다. 벼슬은 남이 주지만 진리는 스스로 얻는다. 섬김이 없는 말은 꾸밈이고 실천 없는 지혜는 공허하다.
공을 앞세우면 칼이 돌아오고 덕을 앞세우면 평화가 찾아온다. 무한한 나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 나를 나누는 일이다. 참된 권력은 누르지 않고 살린다. 한 나라를 다스리는 일보다 한 마음을 다스리는 일이 어렵다. 명예는 세상에 남기고 자취는 마음에 새겨라. 무엇을 이루었는가 보다 무엇을 내려놓았는가가 그 사람을 말해준다. 진정한 스승은 제자를 위해 뒤에 선다. 도를 따른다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을 매일 선택하는 일이다. 말을 잘하는 이는 설득하고 실천하는 이는 변화시킨다. 사리사욕은 나를 부유하게 하나 무욕은 모두를 부유하게 한다. 마음을 비우면 세상이 담기고 자기를 비우면 법이 흐른다. 부처님 곁에 수달장자, 공자 곁에 자공. 부처님 당시 수달장자 또는 기원장자라 불리는 신심 깊은 재가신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사위국의 큰 부자였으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큰 감동을 받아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물질로 부처님을 도와드리는 일이다라 생각했습니다. 그는 황금을 깔아 절터를 사고 기원정사라는 훗날 불교사의 길이 남을 수행도량을 지어 부처님과 승가에게 바쳤습니다. 그는 말로 불법을 전하진 않았지만 자신이 잘할 수 있는 방식으로 불법을 널리 퍼뜨린 보살이었습니다. 공자 곁에는 자공이 있었습니다. 그는 장사로 큰 돈을 벌어 공자의 학당을 든든하게 지원했고 각국을 돌아다니며 공자의 가르침을 따르면 부를 따르게 하겠다는 실용적인 방식으로 유교의 뿌리를 내리게 했습니다. 자공은 직접 논어를 쓰지는 않았지만 공자의 삶을 실천으로 도운 보살 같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자공에게도 한 가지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그는 말을 잘했지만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는 따뜻함은 부족했습니다. 이는 마치 보살 수행에서도 지혜는 날카롭게 자라지만 자비가 함께하지 않으면 상처를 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공은 결국 자신의 부족함을 알았고 공자를 끝까지 스승으로 섬겼습니다. 어느 날 누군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공자보다 더 총명해 보입니다. 자공은 고개를 저으며 말합니다. 공자님은 해와 달과 같아서 아무리 가까이 가도 그 빛을 덮을 수 없습니다.
나는 한낱 별빛일 뿐이니 그분을 깎아내리려는 생각은 어리석을 뿐입니다. 겸손은 깨달음의 첫걸음이며 섬김은 수행의 깊이입니다. 수달장자는 부처님을, 자공은 공자를 각자의 방식으로 도왔지만 둘 다 세상의 법을 지탱한 등불이었습니다. 지혜는 빛나되 자비로 감싸야 상처를 내지 않는다. 스승의 위대함은 따르는 제자의 겸손에서 드러난다. 남을 돕는 길은 설법만이 아니라 나의 능력을 바치는 일도 수행이다. 해와 달은 비교하지 않는다. 진리는 저마다의 자리에서 빛난다. 보시는 물건을 넘는 마음의 나눔이다. 큰 법은 조용히 지탱하는 자들 위에 선다. 공경이 없는 신심은 허물어지고 겸손이 없는 지혜는 칼날이 된다. 진리를 위해 침묵하는 자도 법을 지키는 등불이 된다. 세상에 이름을 남긴 자보다 마음을 바친 자가 법을 지킨다. 돈으로 절을 짓고 말로 세상을 이롭게 하니 모두가 수행의 길이다. 스승을 높이는 제자는 스스로를 낮출 줄 안다. 말은 설득할 수 있지만 행위는 사람을 변하게 한다. 참된 제자는 스승보다 나아지려는 것이 아니라 스승을 세우려 한다. 공덕은 조용한 뒷사람이 쌓고 영광은 앞선 이에게 돌아간다. 빛나는 이는 많으나 빛을 받쳐주는 이는 드물다. 공은 컸으나 죽임을 당한 자, 말은 없지만 도를 실천한 자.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상 모든 것은 변하며 영원한 것은 없다. 공이 클수록 애착도 크고 그 애착은 괴로움을 부른다. 한신은 나라를 세운 장수였으나 그 공이 너무 커 오히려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고 결국 비극을 맞았습니다. 이는 부처님께서 설하신 무상의 법을 잘 보여줍니다. 세상에서의 성공과 명예, 권력은 실체가 없고 공한 것이며 그것에 집착할수록 더 큰 고통이 따릅니다. 반면 제갈량은 유비의 유언을 따라 끝까지 충절을 지켰습니다. 그는 권력을 탐하지 않고 나라를 섬겼으며 자신의 역할을 다한 뒤 자연스럽게 물러났습니다.
이는 지혜와 무집착의 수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버리고 남을 이롭게 하는 자는 진리의 길을 걷는 자라. 또한 범쾌처럼 무뚝뚝하지만 절개를 지키는 이들은 말보다는 실천으로 도를 따르는 자입니다. 이는 불교에서 강조하는 진실한 행과 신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공자의 가르침이 퍼질 수 있었던 것도 자공 같은 조력자가 있었기 때문이죠. 부처님도 깨달음을 얻은 뒤 수달장자와 같은 현실적 조력자들의 보시와 정성으로 법을 펼칠 수 있었습니다. 진리는 홀로 설 수 없고 인연 따라 드러난다. 이처럼 자공은 유가의 수달장자와도 같은 인물입니다. 그는 말로 유학을 전했고 물질로 스승을 도왔으며 늘 공자를 빛나게 했습니다. 그의 행위는 공양이며 법을 널리 퍼뜨린 보살행위라 할 수 있습니다. 한신은 무상의 교훈 큰 공도 집착하면 고통이 따른다. 제갈량은 무욕과 지혜의 상징 권력에 물들지 않는 도인형 인물. 범쾌는 행과 신의의 화신 꾸밈없는 실천이 곧 수행이다. 자공은 보시와 조력의 보살행 불법은 인연과 협력 위에 세워진다. 공이 크다고 하여 끝까지 머무는 것은 아니니 모든 것은 무상하다. 세상의 공로는 인연 따라 이루어졌을 뿐 집착할 바가 아니다. 말 없는 충직함이야말로 수행자의 행위며 진리는 실천 속에 있다. 자리를 지키는 자는 힘이 센 것이 아니라 욕심을 놓은 자다. 이름을 세우려 하지 말고 법을 세우려 하라. 지혜로운 이는 칼을 들지 않고도 세상을 밝힌다. 진정한 도반은 법을 전하는 이의 뒤에서 빛을 비추는 자다. 보시란 금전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널리 퍼뜨리는 힘이다. 지혜는 말에 있지 않고 말은 도를 밝히는 도구일 뿐이다. 무상의 진리를 아는 자는 성공에 연연하지 않는다. 세상은 인연으로 움직이고 인연은 끊임없이 변한다. 진정한 힘은 남을 살리는 데 쓰이는 힘이다. 명예와 공로는 나의 것이 아니라 중생의 인연이 이루게 한 바다.
법을 전하려면 말보다 삶이 도를 말해야 한다. 도는 드러내려 하지 않아도 향기로 퍼지는 것이며 그 바탕은 자비다. 공자의 곁에는 자공이 있었습니다. 재물로 도를 도왔고 말로 가르침을 펼쳤던 현실적 조력자 자공은 불교에서 말하는 수달장자처럼 부처님의 가르침을 지탱한 후원자와도 같습니다. 주공은 권력을 내려놓고 조카에게 나라를 맡긴 이였습니다. 그 모습은 부처님께서 중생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무아의 실천과도 닮아 있습니다. 자신을 낮추고 공익을 택한 그 행위야말로 유가의 성인이자 불가의 보살행입니다. 제갈량은 유언을 지켜 충절을 다했으며 번쾌는 목숨을 걸고 주군을 구했고 한신은 그 어떤 장수보다 큰 공을 세우고도 결국 무상함의 흐름 속에서 쓰러져 갔습니다. 이는 부처님께서 설하신 법의 핵심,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하고 인연 따라 멸한다 는 진리를 그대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누구는 도를 말로 전했고, 누구는 권력을 버려 도를 세웠고, 누구는 충절로 지혜를 드러냈으며, 누구는 인연 속에서 부침을 겪으며 무상과 공의 실상을 드러냈습니다. 역사 속 인물들이지만 그 안에 담긴 삶의 모습은 지금 우리 삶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공을 세워도 겸손하지 않으면 도를 잃고, 지혜가 있어도 자비가 없으면 중생을 이롭게 하지 못합니다. 진리는 말로만 전해지지 않고 삶으로 실천될 때 비로소 빛을 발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법은 배워 이익 삼지 말고 행하여 남을 이롭게 하라. 법구경. 오늘날 우리도 자공처럼 말 잘하고 성공한 인물이 되기를 바라기 전에 그가 어떻게 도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었는가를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공처럼 내려놓고 제갈량처럼 지키며 번쾌처럼 의리를 지키고 한신처럼 비움마저 도로서 받아들이는 넓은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우리 삶 또한 진리로 향하는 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진리의 빛 아래서 바람에 흔들리는 연꽃잎 하나 무상의 이치 곱게 스며들고 주공은 권력 내려놓으며 무아의 길을 걸었네. 자공은 말로 도를 돕고 재물로 등불을 밝히며 보시의 손길로 스승 곁에 서서 중생 향한 자비를 품었네. 제갈량, 충절로 길을 지키고 번쾌는 의리의 칼날 휘두르며 한신은 큰 공 뒤 무상의 흐름 속에 몸을 맡겼네. 인연의 바다에 띄운 작은 배, 한 점 깃털처럼 가볍고도 깊어라. 모든 것이 흘러가고 모든 것이 머무르니 진리는 그 사이 비로소 빛난다. 바라건대 우리 마음에도 겸손한 주공의 뜻 깃들고 부처님 법을 닮은 자공의 보시로 지혜와 자비로 세상을 채우게 하소서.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